안녕하세요. 수험생활 기록입니다. 이육 수능을 저도 직접 현장에 가서 응시를 하고 왔고요. 그럼 채점 시작하겠습니다. 국어부터 삼오사일사, 이오삼오오, 삼일일오일, 이삼이사삼. 이 세 개가 찍은 세 개거든요. 다 틀렸네요. 그럼 이십일 번 이오일사사, 이오오일삼, 이사일삼, 삼이사사일, 이사오이사삼. 일단 십오 번에 이이삼이니까 마이 마이바 삼 마칠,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삼 점, 어이구, 삼십육 번에 삼 점, 그러면은 칠, 삼, 삼이어서 국어는 팔십칠 점입니다. 일단 저는 언매를 먼저 푸는데, 저 같은 경우엔 언매를 다 못 풀었는데 십오 분을 넘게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거기서 멘탈이 약간 갈릴 뻔했지만 별거 아니다, 남들도 어려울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차분하게 다 풀어봤어요. 근데 마지막에 마킹하고 뭐 이거 이것저것 할 생각하니까 독서 마지막 지문을 제대로 다 못 풀었습니다. 그 상태로 일단 종이 쳤고 팔십칠 점. 이 현역 때 이사 수능 봤던 생각이 막 나더라고요, 현장에서. 아, 아니다. 난이도에 대한 얘기는 그냥 하지 않을게요, 이번 영상에서. 네, 그냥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수학 할게요. 일사오삼삼, 이, 어? 잠시만, 뭐야, 씨. 어, 뭐지? 어, 이오일사삼. 틀린 줄 알았네, 씨. 삼이오사사, 십육에 구, 십육, 십이, 십오, 백삼십, 육십오, 삼, 삼, 사, 삼, 일, 이, 오, 구십칠, 십. 아, 수학도 할 말이 많은데 이, 일단 채점 다 하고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학은 구십이 점. 그 다음에 영어 할게요. 삼, 이, 일, 오, 일, 사, 일, 오, 사, 사, 십일에 일, 이, 이, 삼, 삼, 십육에 일, 오, 이, 일, 이, 일, 삼, 이, 사, 이십사 번 마이너스 삼이네요. 아이고. 이십육에 삼, 사, 사, 이, 오, 삼십일 번 일, 오, 사, 삼, 사, 마이너스 오 점, 사, 오, 오, 삼, 삼. 안돼. 마이너스 오 점 안돼. 이, 오, 오, 삼, 오. 이 등급이네요. 이 등급. 팔십칠 점. 이거 하나, 이십사 번. 아이고. 예, 네. 한국사 하겠습니다. 삼, 삼, 일, 오, 이, 마이너스 오, 오, 사, 오, 삼, 일, 오, 사, 오, 삼, 일, 삼, 이, 사, 오, 삼, 삼, 이, 사, 오, 삼, 어, 마이너스 사, 오, 이, 이, 일, 사, 오, 이, 이, 일, 사. 어이구. 그러면은 십, 십일. 그러면은 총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삼십 점. 한국사는 삼십 점. 어, 삼 등급인가요? 네. 그 다음에 물리학 일, 삼, 사, 삼, 사, 일, 삼, 사, 삼, 사, 일, 이, 삼, 오, 삼, 오, 이, 삼, 오, 삼, 오, 이, 일, 오, 이, 일, 이, 일, 오, 이, 일, 오, 오, 이, 사, 일, 오, 오, 이, 사, 일. 그래서 사십 점이네요. 사십 점. 안 돼. 지구과학 일 할게요.
삼, 사, 사, 오, 일, 삼, 사, 사, 오, 일, 오, 이, 일, 삼, 오, 오, 이, 일, 삼, 오, 이, 삼, 일, 이, 오, 이, 삼, 일, 이, 오, 일, 사, 일, 이, 오, 일, 사, 일, 안돼. 이 마이너스 이니까 사십팔 점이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과목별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국어부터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문제를 제가 한번 화면으로 좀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일단 언매를 먼저 풀었거든요, 제가. 근데 지문형을 읽었는데 답을 하나밖에 못 내고 넘겼어요. 첫 문제만 풀었고 두 번째 문제는 읽기도 싫게 생겨가지고 그 훈민정음 보니까 그 이사, 이오 과거에 그 안 좋은 기억들이 막 떠오르면서 못 풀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넘겼고요. 그 다음에 매체. 매체가 되게 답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한 두 개인가 못 풀었어요, 매체를. 그래서 시계를 봤는데 십오 분이 넘게 걸렸더라고요, 이미. 그래서 바로 독서론으로 달려갔어요, 일단. 독서론은 또 생각보다 그냥 후딱 풀었어요. 그 다음에 법조문 이것도 바로 풀었고, 그 다음에 열팽창을 풀었어요. 열팽창도 빠르게 풀었어요. 다 맞았죠, 지금? 십 몇 번까지지? 십삼 번까지. 그 다음에 이 자아 이런 거 보니까 제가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넘어갔어요. <laughs> 넘어가고 딱 읽었는데 이게 뭐지? 왜 갑자기 공연을 하고 있지 내 앞에서? 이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또 읽어보니까 이해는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읽다가 여기서 레전드, 갑자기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이 노래 막 머릿속에서 재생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씨, 뭐 이거를 이게 맞아? 여기까지 이렇게 보다가 또 여기서 <laughs> 레전드 내용 하나 나오죠. 그 뭐 호랑이 아랫도리를 꽉 물고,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와. 그래서 풀었어요. 십팔, 십구, 어, 이십, 이십일, 이십일을 틀었네요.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왜 틀렸을까? 네, 아무튼 그렇고 다른 문학은 저는 무난하게 좀 푼 것 같아요. 그냥 보기 읽고 이거 보면서 음, 뭐 현대시 풀었고, 현대소설, 현대소설 약간 헷갈리긴 했는데 뭐 이것도 무난하게 푼 것 같고. 아, 근데 제가 무난하다는 게 막 난이도가 쉬웠다 그런 의미는 아니니까 혹시 제 말 듣고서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아, 오늘 영상에서 난이도에 대한 얘기는 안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절대 뭐 어려웠다 쉬웠다 이런 얘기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기분 안 좋게 들릴 수 있, 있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갖고, 네, 이렇게 국어를 마무리했어요. 저는 수학을 편한 마음으로, 최대한 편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몇 번까지 쭉 갔냐, 한 십삼, 십삼까지 딱 바로 풀었어요. 빠르게. 그 다음에 십사 번의 도형이죠. 근데 제가 작년에 도형 때문에 시험을 말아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케이, 일단 넘기자 하고 좀 읽어보다가 십사 번을 넘겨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보고 그냥 딱 봐도 돌아와서 보면 바로 풀릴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갔어요. 혹시라도 계산이 있으면 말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십사, 십오 남겨두고 어, 이십 번까지 스트레이트로 풀어요. 그럼 지금 이십일, 이십이 남았죠? 이십일은 생, 생긴 걸 보니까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가 제일 어렵겠다 이 생각하고 미적분을 들어갔어요. 그게 미적분 문제 좀 볼게요. 그리고 이십칠 번까지 또 바로 풀고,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문제를 봤는데 그냥 기출에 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돌아와서 역함수 계산 한번 하면 끝나겠다 이 생각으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이 생각보다 약간 생긴 게 더러워 보이더라고, 처음에 봤을 때는. 그래서 이십구 번 넘기고 삼십 번은 딱 봤을 때 구간만 잘 나눠서 이렇게 구간별로 표현해주면은 끝날 것 같아서 딱 여기까지 생각 정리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갔어요. 그럼 못 못 푼 문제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인가? 맞나? 일곱 개. 이 상태로 몇 분 남았지? 한 칠, 팔십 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풀기 시작했어요. 십사 번 풀고, 십오 번 풀고, 여기까지 빠르게 풀고, 이십일 번, 이십일 번에 한 시간을 좀 쓴 것 같아요. 한 십, 십 분에서 십오 분? 아닌가? 잠시만요. 기억이 안 나네. 네, 여기에 그냥 뭐, 그냥 계산 좀 많이 박으면서 시간을 좀 썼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십일 번 풀고 이십이 번 혹시라도 헤맬까봐 일단 냅뒀어요. 왜냐면 혹시라도 되게 눈에 안 보이면은 시간 잡아먹을 수 있는 유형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어딜 갔더라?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을 갔어요. 이십팔 번 보니까 계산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계산을 했어요. 근데 이 계산이 처음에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다시 했어요. 다시 했는데 이게 적분이 뭐 빼기 뭐로 나오잖아요. 그 뭐라 해야 되지? 부분 적분 하면은, 아, 부분 적분이 아닌가? 아, 아 덩이를 이렇게 나눴을 때. 근데 거기에 삼분의 사십인가 하나가 나와요. 여기 처음에. 그래서 아, 이거 답 이 번이구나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크랙으로 숫자 하나 나와가지고 결국엔 답이 오 번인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십팔 번 딱 풀고 든 생각은 아, 밑직 이 단들 다 틀리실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돌아와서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복잡한 문제는 아니어서 풀었고, 그 다음에 삼십 번. 삼십 번은 그냥 역함수랑 그 일 영을 영, 일로 옮겨서 생각하면 되죠. 그렇게 해서 계산을 처음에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그 접선 긋는 거를 이게 계산을 할 수 있나? 처음에 이 생각을 했다가 결국에 구했어요. 근데 제가 답이 십이 나온 이유를 끝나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비랑 B분의 엘엔비도 다 맞게 구했고 지에이도 맞게 구했는데 M이 A 플러스로 갈 때 G, 지엠을 구하는 거를 개수를 하, 이게 답이 세 개인데 제가 이걸 두 개로 계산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 이게 좀 다시 생각할수록 좀 네, 짜증이 나는데 아, 짜증이 좀 나긴 해요. 그래서 이걸 이로 해가지고 일 곱하기 이 더하기 뭐 팔 해가지고 답을 십으로 쓰고 틀렸어요, 제가. 그, 아, 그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이 번을 풀었어요, 저는. 이십이 번 일단 차분하게 로그를 지수꼴로 바꾸고 두 곡선을 이렇게 식을 비교해 보니까 뭐 이엑스 넣고 이와이 넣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점 B를 E, 이피, 이큐 뭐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어, P, Q 이렇게 이동해서 그 점이 한 직선에 있는 걸 이용해서 계산을 했는데, 여기서 제가 답을 못 낸 이유가 뭐냐면 그 점 A가 로그 위의 점이었잖아요. 이거를 대칭시켰으면 A'를 놓고 B, A로 풀었어야 되는데 제가 B, A로 한 다음에 에이비의 중점을 구할 때도 B, A로 구해버린 거예요. 어, 이게 맞나? 아무튼 뭔가 어떤 거 하나를 반대로 생각을 안 해서 풀어가지고 계산이 자꾸 그냥 같은 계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P 플러스 Q, 아니 뭐냐, A 곱하기 B를 구하면은 이게 P 플러스 Q고 P 더하기 Q를 구하는 거잖아요. 이게 세 자리 값을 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뭘 잘못한 걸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것만 계속 생각하다가 결국 발견을 못하고 시험이 끝났어요. 그래서 근데 한 문제 정도니까 일단 멘탈을 지켜야겠다 이 생각으로 얌전히 밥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 영어를 봤는데 영어는 다 난이도가 사실 체감이 안 됐거든요. 제가 영어 모의고사를 육모 때 한 번 보고 처음 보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풀었어요. 그냥 술술. 이 마지막에 뭐 하나 찍었던 것 같은데 삼십일, 이, 삼, 삼십사 번인가 하나 찍었고 나머지는 다 풀었는데 점수가 팔십칠 점이 나오니까 개인적으로 되게 아쉽네요. 심지어 이번에 일 등급 비율도 굉장히 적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 상황에서 팔십칠 점 이 등급을 맞은 게 살짝 아쉽고, 그 다음에 물리학 일. 물리학 일은 이 채점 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오 번까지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았고 십육 번까지도 좋았어요. 시간을 되게 짧게 썼어요, 생각보다. 얼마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일단 십육 번에서 문제를 다시 안 봐서 지금 왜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 이게 열역학 문제였던 것 같은데 열 효율을 제가 잘못 구했나 봐요. 그래서 뭐 하나 틀렸고 십칠 번까지도 좋았고, 근데 십팔 번에서 제가 계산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물리학 안 하시는 분들한테 음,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물리학에서 계산할 때 한쪽을 플러스로 잡으면 반대쪽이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 오른쪽 방향에 대한 힘을 플러스로 표현했으면은 그냥 플러스로 쓰면 되는 건데 제가 이거를 마이너스 방향으로 계산을 해버려가지고 그냥 엄청나게 꼬였어요.
무게가 막 large M은 삼십오 엠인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이 답을 내고 나서도 제가 아 그냥 망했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십팔 번부터 그냥, 그냥 망했구나. 이런 숫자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십팔 번을 넘겼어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십구 번 뭐였지? 어, 십구 번. 근데 십팔 번을 이렇게 뭔가 망치고 나서 십구 번에 오니까 그냥 집중이 될 리가 없더라고요. 집중이 안 되고 그래서 요것도 넘겼어요. 십팔, 십구 넘기고 이십 번. 십 번 왜 틀렸지? 이십 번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풀었어요. 멘탈 나가지 않고 제발 그냥 하나만 건지면 된다 이 생각으로 <laughs> 풀었고 다시 십팔, 십구로 돌아와서 십팔 번은 말려버렸고 십구 번 답내고 십팔 번 돌아와서 하다가 마킹하고 그냥 끝났어요. 근데 채점을 했는데 이렇게 사십 점까지 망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아, 좀 많이 망했네요. 그쵸? 그 다음에 지구과학. 지구과학은 이상하게 생각보다 술술 풀리더라고요. 그냥 쭉 풀고 마킹하고 가채점 두 개 쓰고 문제 하나 다시 보고 끝났어요. 막 시간이 많이 남은 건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봤어요. 저는 난이도는 잘 모르겠고 제가. 그래서 채점 해보니까 이 점 하나 틀려서 사십팔이네요. 네, 여기까지고 어, 일단 수능, 수능 저도 지금 많이 아쉬운데 결과가 아쉬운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그 결과랑 상관없이 일단 자책 절대 하지 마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일단은 쉬세요. 결과 나올 때까지 제발. 이거는 제가 작년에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일 년 동안 열심히 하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기간에 상심하느라 뭔가 자기 자신을 갉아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쉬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